안녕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이 애플워치 댄스의 칼로리를 오늘 가장 많이 높일, 어이구 시작을 먼저 했네요. 잠시 잠시. 오늘 이 시-, 댄스를 칼로리를 제일 높일 겁니다. 칠십오 퍼센트밖에 못했는데 오늘 한 백 칼로리까지 올릴 수 있도록 할 건데, 오늘 제가 춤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크레딧 노래를 통해서 이 칼로리 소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지를 받을 수 있겠죠? 일단 차고 해보겠습니다. 자, 댄스 칼로리는 최대한 높여서 백 칼로리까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버튼을 누름과 동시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를 틀면서 춤에 집중해 보도록 할게요. 네가 바뀔 시간을 보냈지. 되게 바랬으니 I got feel 매일 흘러 I feel low I feel flat I feel flat 바뀔 것 같아. 위로 하나 하나 기로 했어. 오기 전에 각속에서. 아, 그렇네. Oh my god. 노래가 계속 끊기는 사태가 발생하고 있어요. 저는 이, 아까부터 계속 이러고 있는데, so 눈을 오기 전에 서, 서, 바, 가, 네, 내 발로 저번한 내 크러쉬에 고마웠던 사람들에게 너무 많은 페이지 너가 나올 때까지 읽었으면 해. 우, 우, it's your birthday. 아! 아, 왜 계속, 씨, 왜 계속 노래 끊기는 거야? 다시. 하나 오늘 내가 몰래 낼게. 너무 많이 전부 다 얼마. 우, 우. Fast go, fast money. 한가닥 빨리빨리 흘러가지. 했던 너를 웃으며 젖어가 해져가지. 함께했던 고민도 어느덧 생각조차 안 나고 하나 핸드폰 뭐 해.
아, 아! 아, 참. 노래 딱 필요 없는데 와 이러노. 애플워치 제작자분들 이거 좀 이런 거 고쳐주세요. 노래가 계속 끊겼다 하네. 나 이렇게 왔다 하기 싫어 절대. 기억해 하지 네 미소미년 히어 속에 음악이 내리고 음악이 흐르며 잠시 남아줘 라고 잊지 마. 아, it's your birthday. 어떤 사람들에게 너무 많은 페이지 너가 나올 때까지 읽었을. 아, 제일 하이라이트. 아, 계속 흐름 끊기게 와 이러노 이거. 한 번만 더 그래봐라 진짜. 읽었으면 해. 우, 우, it's a birthday. 다 오늘 내가 몰래 낼게. 너가 말해 전부 다 얼마. 우, 우. 내거 시커 어쩌겠어. 무스꺼 얼굴 벽에. 아이씨 진짜 씨. 짜증나네 진짜로요. 아, 와 이러는 거야 계속. 아니 이거 애플워치 이거 계속 이거 노래 끊기고 이런 거 좀 고쳐주세요 이거. 이 스티븐 잡스 이런 거 보면 얼마나 서운하겠어. 고객이 불만이 이렇게 많은데. 아니 운동을 하려는데 노래가 계속 끊기잖아요. 아 참 진짜. 아, 아 짜증나네 진짜. 진짜 마지막이다. 아 춤춘데. 하이라이트 자이언티 하이라이트. 우리 가족 구나 안나비 우리 그래 그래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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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물이 흘러 내린데도 날지도 몰라. 검은 화면 속에 그래 I will let it for a happy ending. 올라간 수많은 이름들 사이 난 기도해. 오, 그치. 아, 아이씨. 아 진짜.